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저물매 그 둘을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그들이 근심하며 하나씩 하나씩 나는 아니지요 하고 말하기 시작하니 그들에게 이르시되 열둘 중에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자기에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심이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제 우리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대제사장들에게 넘겨주기로 했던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제 점점 예수님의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제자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중에도 부지런히 죽음으로 가고 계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그분의 죽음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하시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모든 것에서 예수님은 주도적으로 상황을 준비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모습을 마가복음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이날은 유월절 양과 식사를 준비하는 준비일인 동시에 예수님의 죽음이 준비되고 있는 날입니다. 지금은 다른 제자들은 모르게 예수님과 가룟 유다만 알고 있죠. 가룟 유다의 배신을 바로 앞에 두고 유월절 양 잡는 날을 언급하는 것은 분명 말씀의 의도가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죽음처럼 예수님의 죽음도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그리고 예수님의 철저하고 적극적인 순종에 따라 예수님의 죽음이 차근차근 준비되고 있습니다. 기쁘고 풍족해야 할 유월절 명절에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 긴장과 두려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죽음 그 이후를 위해 유월절 식사를 사용하십니다. 식사의 장소도 예수님께서 미리 섭외해 놓으셨습니다. 예루살렘 안에 살던 사람들이 아닌 공간이 준비되지 않은 외지인의 경우에는 유월절 식사 장소를 미리 구해야 했습니다. 이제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를 만나야 할지, 무슨 말을 해야 할지까지 예수님께서 모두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마도 한 남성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실 때쯤 물 한 동이를 가지고 나가기로 예수님과 약속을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물 깃는 일은 여성들의 일이었기 때문에 제자들은 이 남성을 쉽게 알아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집주인과 함께 유월절 음식인 빵과 포도주와 쓴 나물과 빵을 찍어 먹을 소스, 그리고 어린 양고기를 준비합니다. 준비는 이제 다 되었고 저녁이 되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함께 큰 방으로 가, 큰 다락방으로 가십니다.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이 부분에서 마태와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앉으셨다고만 묘사하는 반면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가신다고 하며 예수님께서 주도하시는 모습에 주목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장소에서 예수님이 정해주신 방법대로 준비하여 예수님의 인도에 따라 유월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읽으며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가 보다 하면서 문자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 이후 겟세마네에서 괴로워하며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는 역설적이게도 적극적으로 죽음과 죽음 이후를 위해 준비하고 계심을 오늘 봅니다. 이는 마치 유월절 만찬을 위해 죽어야 할 어린 양이 도살장으로 직접 걸어가는 길에 있는 것과 같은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 과연 식사를 얼마나 잘 하셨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식탁에 놓인 양고기의 참된 의미를 아는 사람은 열세 명 중 오직 예수님 뿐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유월절 양처럼 많은 사람을 위해 자기 자신을 드리실 것을 아직 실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수행원인 마가에게 이 부분을 기록하게 하면서 그날 유월절 만찬의 의미를 뒤늦게서야 깨닫고 이 단락 앞에 유월절 양, 장, 양 잡는 날에 라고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슬프게도 어린 양 예수님은 친구를 통해 도살자에게 넘어갑니다. 유대인들은 아무하고, 아무하고나 밥을 같이 먹지 않았기에 나와 함께 먹는 자는 유대인에게 친구와 같은 표현입니다. 그렇기에 이 말씀은 더욱 충격적입니다. 예수님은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라고, 그는 우리의 친구이고 이 자리에 있다고 확실히 밝히십니다.
그런데 바로 그 배신자가 다른 친구들과 함께 성찬에 참여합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몸과 피의 의미를 다시 느낄 수 있도록 허락하십니다. 하지만 그는 완악한 마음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드디어 온몸으로 실감합니다. 그들에게는 두려움으로 혹은 좌절로 찾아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께 자신의 죽음을 감사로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구원으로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감사하며 찬양하셨기에 우리는 오늘날 이 예식을 성찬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 가운데에 적극적인 태도로 순종하셨을 뿐만 아니라 감사하고 찬양하셨습니다. 어떤 것이 예수님의 감사와 찬양의 제목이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 나라에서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생명을 줄 수 있음에 감사하셨을 것 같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 구원의 약속을 이뤄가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을 찬양하셨을 것 같습니다. 또 예수님을 통해서 죽음과 악을 이기시고 완벽하게 세상을 심판하실 공의의 하나님을 찬양하셨을 것 같습니다. 죽음 가운데에서도 순종하고 찬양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순종하기 어렵고 힘들 때에도 감사하며 찬양하며 오늘 하루 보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잘 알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감사와 찬양의 이유가 끊임없이 발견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욱 순종할 수 있을지 고민하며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소서.
저에게 하나님을 더욱 알게 해주셔서 어려움 가운데에도 감사와 찬양의 이유가 늘 생각나게 하소서. 어제보다 오늘 한 걸음 더 예수님 닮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